한국 인터넷에는 많은 공포 이야기가 있지만 그중 하나를 장황하게 풀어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지 재미로 만들어진 허구임을 명심해주세요. 오래된 서울 외곽의 작은 마을, 이곳 사람들은 어느 날 기묘한 잔잔함 속에서 그 이야기를 듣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중심에 위치한 고즈넉한 산속에는 오래된 폐가가 하나 있었습니다. 벽은 금이 가고 창문은 깨진 그곳은 무언가 음산한 기운을 풍기고 있어 아무도 감히 그곳에 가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예전에는 큰 저택이었지만 지금은 거의 잊힌 상태였습니다. 마을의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그곳에 귀신이 산다고 말하며 아이들에게 절대 가까이 가지 말라고 경고했죠. 하지만 호기심 많은 청소년들, 특히 고등학생들 사이에서는 이 폐가 이야기가 일종의 도시 전설처럼 퍼져갔습니다. 학교 끝나고 밤늦게 폐가에 가서 하룻밤을 보내면 가장 입담 좋은 친구가 될 수 있다며 그들은 작은 내기를 걸곤 했습니다. 한여름의 더운 밤, 다섯 명의 친구들이 용기를 내어 그 폐가를 탐험해 보기로 했습니다. 리더격인 승준, 그의 소꿉친구 은지와 정호, 그리고 그들의 두 친구 지영과 태은이었습니다. 그들은 손전등과 휴대폰, 그리고 소리 나지 않게 조심히 행동하기로 맹세하며 폐가로 향했습니다. 폐가에 도착했을 때 달빛이 폐가를 비추고 있었고 나무들은 밤바람에 서서히 흔들렸습니다. 집 마당에 발을 디디자마자 그들은 이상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마치 누군가가 그들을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게 하는 바람 소리 말입니다. 다행히 그들은 겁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웃으면서 바람이 사람 따라오는 것도 아니고 겁먹지 말라며 농담을 주고 받았습니다. 폐가에 들어서자 우선 신경을 거스르는 먼지 냄새가 매캐하게 느껴졌고 쓸쓸한 것들이 흩어져 있었습니다. 사방은 어두워 손전등이 비추는 것 외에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벽에는 오래된 그림과 곰팡이가 피어났고 거미줄이 곳곳을 덮고 있었습니다. 다섯 친구들은 긴장하면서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승준이 선두에서 다른 방을 살펴보다가 곧 모두를 모았습니다. 야, 이 방 좀 봐. 뭔가 쎄한데. 그는 손전등으로 너덜너덜해진 안락의자를 비추었습니다. 마치 누군가 방금까지 거기 앉아있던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어두운 방 한편에 놓인 낡은 오르골이 주위를 더욱 섬뜩하게 만들었습니다. 은지가 호기심에 오르골을 만져보자 갑자기 온방 구석구석에서 차가운 공기가 흘러나왔습니다. 그 미스터리한 오르골은 돌리지 않았는데도 저절로 부드러운 멜로디를 연주하기 시작했습니다. 순간 그들은 무언가 잘못되었음을 직감했습니다. 갑자기 창문이 강하게 흔들리더니 꽝 하고 큰 소리가 났습니다. 공포에 질린 친구들은 소리치며 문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하지만 분명 열려있던 문이 이번에는 굳게 잠겨 있었죠. 정호가 그 상황을 애써 웃어넘기려고 이게 다 바람 때문일 거야 라고 말했지만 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그들은 벽 너머에서 들려오는 작은 속삭임을 들었습니다. 분명히 방에 있는 다섯 명 외에는 아무도 없었는데 말이죠.
돌아가, 돌아가 라는 희미한 목소리는 반복적으로 그들의 귀에 울려 퍼졌습니다. 태훈이 갑자기 정신을 차리고 우리 여기서 나가야 해 라고 소리쳤습니다. 그러자 그 말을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문은 천천히 스르륵 열렸고 친구들은 폐가를 벗어나기 위해 혼란 속에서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밖으로 나왔을 때 그들은 해가 완전히 떠 있는 것을 보고 놀랐습니다. 시간을 보니 분명 그들은 잠시 동안 폐가에 있었는데 마치 하루가 지난 것처럼 보였습니다. 벽에 붙은 나무판에는 닳아해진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절대 돌아보지 마시오. 그들은 멈출 수 없이 소름이 끼쳤고 서로를 보며 이유를 알 수 없는 불안함에 잠겼습니다. 그날 밤 무사히 집에 돌아갔지만 그 이후로 마을에서는 그 폐가에 다시 가까이 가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폐가가 무너진 후에도 사람들은 그곳에서 종종 바람에 실려오는 기묘한 멜로디를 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마을 사람들은 조용히 방문을 걸어 잠그고 불을 껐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그 이후로도 한동안 사람들 사이에서 전해져 내려오며 마치 마을의 어두운 전설 중 하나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한국 인터넷에는 다양한 형태의 공포 썰이 많이 공유되곤 합니다. 이 이야기는 그런 이야기들 중 하나로 긴 밤에 읽기 좋은 공포 썰입니다. 대학교 기숙사에 살던 어느 날 나는 밤늦게까지 과제를 하고 있었다. 시간은 이미 새벽 한 시를 넘었고 피곤함이 몰려와 잠시 책상에 엎드려 눈을 붙이기로 했다. 그러다 문득 이상한 소리에 잠이 깼다. 뭔가 기척이 느껴졌다. 방 안은 어둠에 잠겨 있었고 침대 위 천장 구석에 작은 그림자가 아른거렸다. 처음에는 그냥 착시현상이라 생각했다. 그러나 계속해서 그 그림자가 움직이는 것만 같았다. 뭔가 위에서 날 내려다보는 느낌에 숨이 막혔다. 나는 천천히 몸을 일으켜 그림자를 자세히 보려 했다. 그 순간 그림자는 천천히 벽을 타고 내려왔다. 그림자는 사람의 형상을 하고 있었다. 눈, 코, 입이 분명했고 검정색의 실루엣 속에서 눈동자만 번뜩였다. 나는 숨을 죽이고 그 형상을 응시했다. 그리고 그 순간 그림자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널 보고 있어. 갑자기 서늘한 공기가 방 안을 휘감았다. 나는 몸이 굳어 움직일 수가 없었다. 그 그림자는 점점 내게로 다가왔다. 마치 공기가 무겁게 눌러오는 것 같았다. 나는 정신을 차리기 위해 크게 숨을 들이쉬고 소리를 지르려 했지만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다. 그때 내가 믿을 수 없는 광경이 벌어졌다. 그림자의 형태가 조금씩 변하기 시작하더니 이제는 분명 인간의 모습이 되어 있었다. 그리고 그 그림자는 나와 똑같은 얼굴을 하고 있었다. 우리 재미 좀 볼까? 그림자는 나지막하게 웃었다. 나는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달았다.
방에서 나가야 했다. 그러나 몸은 꼼짝도 하지 않았고 점점 그 그림자는 나의 얼굴을 그대로 따라 그렸다. 마치 나의 영혼이라도 빨아들이는 듯한 느낌에 몸서리쳤다. 갑자기 누군가 내 방 문을 두드렸다. 민수야, 자니? 룸메이트의 목소리에 정신을 차릴 수 있었다. 아주 짧은 순간 동안 그림자가 사라졌다. 나는 재빨리 방에 불을 켰다. 아, 그냥 깨있어. 왜? 떨리는 목소리로 답했다. 문 열어봐. 나 좀 들어가게. 나는 기계처럼 문을 열었다. 룸메이트는 의아한 표정으로 방을 살폈다. 너 어디 아파? 얼굴이 안 좋아 보여. 아니, 그냥 좀 깜짝 놀랐어. 나는 얼버무렸다. 그날 밤 나는 더 이상 잠을 잘 수 없었다. 그날 이후로 방 안에 혼자 있는 것이 두려웠다. 여전히 늦은 밤이면 천장에서 그 그림자가 나를 지켜보고 있을까봐 전전긍긍하게 됐다. 결국 나는 방을 바꾸기로 결정했다. 새로운 방에서는 그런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다. 그러나 어느 날 전에 쓰던 방에 기숙사 친구로부터 메시지가 왔다. 이상한 일이 있어. 너 전에 쓰던 방에서 자꾸 천장에서 누가 날 보는 것 같아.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 방에 남겨진 그림자는 여전히 그곳에 있었던 것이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날 나는 오래된 시골집으로 내려가기로 했다. 도심에서의 바쁜 생활에 지쳐 있었고 조용한 곳에서 며칠간의 휴식을 취하고 싶었다. 이 시골집은 할머니께서 물려주신 집으로 오랫동안 사람이 살지 않아 다소 스스한 분위기를 풍기고 있었다. 집에 도착한 첫날은 별다른 일 없이 지나갔다. 고즈넉하고 한적한 풍경 속에서 좋았던 기억들이 떠올라 오랜만에 마음이 편안해졌다. 그런데 밤이 되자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낡아서 삐거덕거리는 소리가 나는 것은 이해했지만 그것은 마치 누군가 집 안을 돌아다니는 듯한 발소리였다. 처음에는 바람 소리겠거니 하고 넘겼지만 소리는 점점 또렷해졌고 마치 서서히 내 방으로 다가오는 것만 같았다. 원천적으로 겁이 많은 나는 이불을 머리끝까지 뒤집어 쓰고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다. 다음 날 아침 피곤한 몸을 이끌고 주변 이웃에게 이 이야기를 꺼내니 그들은 무언가 알고 있는 듯한 표정이었다. 하지만 아무도 명확히 대답해주지 않았다. 둘째 날 밤이 되었다. 여전히 소리는 들렸고 이번엔 어제보다 더욱 가까워지는 느낌이었다. 내 몸은 공포로 굳어지고 있었다. 그리고 갑자기 창밖을 통해 무언가 슬쩍 지나가는 게 보였다. 놀란 나는 급히 창문 쪽으로 다가가 확인했지만 아무것도 볼 수 없었다. 그래서 그전에 착각일 것이라 스스로를 타일렀다. 그러고 나서 며칠이 지났다. 나는 그동안 짐작할 수 없는 소리와 움직임에 무뎌졌다.
그래도 매일 밤마다 같은 소리가 들린다는 것이 꺼림칙했다. 그래서 그날 밤 나는 용기를 내어 그 정체를 확인하기로 결심했다. 소리가 나는 방향으로 조심스럽게 걸음을 옮겼다. 그 소리는 오래된 방, 집안에서도 가장 위쪽에 있는 방에서 시작되는 것 같았다. 방문을 열었을 때 썩은 나무 냄새가 코를 찔렀고 방 안은 어두워 앞을 분간할 수 없었다. 조명을 켜면 모든 것이 드러날까 두려워 핸드폰 후레쉬를 켰다. 방 안을 비췄을 때 순간 심장이 멎을 뻔했다. 방 한 구석에 사람처럼 보이는 것이 웅크리고 앉아 있었다. 떨리는 손으로 조명을 조금 더 비추자 그것은 한때 묶여있던 오래된 인형이었다. 하지만 인형 얼굴에는 희미한 이색의 무언가가 묻어 있었고 그 순간 무언가 들어서지 못할 냉기를 느껴 방을 뛰쳐나왔다. 그렇게 며칠 밤을 거의 잠들지 못한 채 지내다 나는 도시로 돌아가기로 마음먹었다. 짐을 챙기고 집을 나서기 전 마지막으로 집 안을 돌아보았다. 그때 갑자기 방금까지 조용했던 그 오래된 방에서 누군가의 속삭임 소리가 들렸다. 돌아오지 마. 나는 급히 집을 나와 차에 올라탔고 시동을 걸었다. 마을을 빠져나가면서 문득 루머가 떠올랐다. 과거 이 집에서 누군가 실종되었고 그 이후로 그 영혼이 집을 떠돌고 있다는 이야기. 나는 그저 소문으로 치부했지만 그날 밤의 일 이후로 집에 대한 생각을 피할 수 없었다. 그 사건 이후 할머니의 집은 폐가로 남았다. 그리고 나 역시 다시는 돌아가지 않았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때의 기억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선명해지고 때때로 조용한 밤이면 그 소리가 떠오르곤 한다. 여전히 내 귀에 울리는 그 속삭임, 돌아오지 마.